정확하게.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마법이 날
자, 오늘 또 역시 블츠크랭크. 좋았어.
구르는 골렘은 녹이 슬지 않는다. 정신 집중.
트위치 그쪽으로 가면 위험할 건데? <laughs> 아님 말고. <laughs> 하이머 딩거는 열심히 혼, 여기서 블루를 뺏어 먹고 있고. 레오나 캐틀.
마법이 날 부른다.
머리 아픈 조합이네. 아씨, 내가 씨에스 먹을 뻔했어. <laughs> 본능적으로 내가 씨에스 먹을 뻔했어.
시간이 얼마가 걸리든지.
자, 칼그랩을 보여드리죠. 렙 일 때는 아무나 끌어도 잡기 쉽기 때문에. 아, 템 잘못 샀어. 아, 오늘은 좀 색다른 템으로 가볼래 했는데, 아.
정확하게.
아, 원래 불츠템은 워낙 안 좋아서 템 좀 바꿔볼래 했는데, 아, 또 이렇게 사버렸네.
정신 집중.
하...
정확하게.
집에 가서 또 템 바꿔올 수도 없고. 아, 그냥 이렇게 해서 내가 원래 사던 대로 사자.
시간이 얼마가 걸리든지. 구르는 골렘은 녹이 슬지 않는다.
캐틀 칠십칠, 칠십팔, 오케이.
마법이 날 부른다.
우리가 더 세, 우리가 더 세. 레오나 방어막 사십구, 삼십팔 나보다 세네. <laughs> 괜찮아, 괜찮아. 나 패시브가 있으니까 내가 끌고 캐틀 열라 때리면은 잡을 수, 캐틀 방어력 주는데?
구르는 골렘은 녹이 슬지 않는다.
예측시야. 개쩔었다.
쥐도 새도 모르게.
진심 헛었다. 아씨, 포기하고 이놈 잡자.
초록색 좋은데.
어, 왜 이렇게 위험,
제거하라, 제거하라.
어, 아, 정말, 아.
퍼스트 블러드.
Good, good, good.
한 대만, 한 대만, 한 대만, 한 대만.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그, <laughs> 아, 무리, 무리, 무리. 죄송, 죄송. 아, 아, 내가 너무 무리했네. 아, 일단 첫 템은 이거 하나 가고, 물약 다 사고, 마나 물약 두 개 사고,
시간이 얼마나 걸리든지
상대 정글이, 어, 상대 정글이 잭스기 때문에 핑화 같은 건 꼭 설치 안 해도 되겠다. 호루님 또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정확하게.
렉을 최대한으로 줄였는데도 템을 살 때가 사, 살짝 살짝 렉이 있어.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제 목소리랑 게임 소리 다 들리죠? 다 들린다는 뜻으로. 다 들리죠?
<laughs> 슬슬 움직여볼까? 까꿍!
이. 어머, 어, 얘, 니끌, 니끌 생각은 없었다. 자, 빼도록 하죠.
정신 집중.
다 들리는군요. 알겠습니다.
쥐도 새도 모르게. <laughs> 내가 왔다!
쟤, 야, 얘 나랑 일 대 뜨자 한 거야?
적을 처치.
떠보자 한 거야, 이게? 씨. 어딜 가, 어딜 가, 어딜 가, 어딜 가. 안 돼, 죽으면 안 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죽으면 안 된다, 아까. 넌 내가 잡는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진짜, 지금 주위에 불을 꺼놔가지고, 앞이 안 보여. <laughs> 키보드 자판이 뭐가 뭐 어디인지 모르겠어. 나이스, 게이드. 자판이 어두워서 뭐가 보이는지 모르겠어. 불, 불 켜고 올까? 아, 이제 보인다.
정확하게.
내가, 내가 진짜 마나 물약을 찾는다고 아주 그냥. 하, 체력 물약 하나 더 빨고 집 안 간다.
녹이 슬지 않는다.
빨리 오시죠. 지금 캐틀 비에프 지금 샀거든요. 아, 맞딜은, 맞딜을 이길 수도 있고 질 수도 있고. 어중간하구만. 잭스 미드.
지도 빼지, 빼야지 저건. 이 게임 말고 무슨 게임 해요? 저 스팀 게임 해요. 스팀 게임. 아실, 아시는 분은 아시는데 게임을 직접 사서 하는 곳. 스팀 게임.
초록색 좋은데.
미국 게임을 돈 주고 사서 하는 곳 있어요. 스팀 게임이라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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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패트 존나 아파. 아, 아, 또 때렸어? 이 뒤질라고. 너 내가 목숨 걸고 그거 잡는다. 저 스팀에서 게임 사요. 뭐 하는데요? <laughs> 뭐 하시는데? 복도는 안 해서. 저는 너무 비싼 게임만 조금씩 복도돼요. 너무 비싼 거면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그렇지, 무빙. 아, 예측샷이었는데. 예를 들어서, 어, 와치독스. 비싼 거, 와치독스. 와치독스가 좀 비싸가지고, 그런 게임은 복돌로 제가 어쩌다 한 번씩 즐기고, 다른 건 다 정품으로. <clears throat> 삼만 원 이하 있는 거는 다 정품으로 사서 하고, 그 이상은 어쩌다 한 번씩 복돌로 즐기고 그래요. 아, 레오나 진짜 못한다. <laughs> 레오나는 진심충이다 진짜. 아, 왜 하필 지금 왔지? 들어가기도 어중간한 시기에. 그렇지. 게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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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이드. 계모 랩보대. 어호. 저도 게이모등 랩보대예요. 내일 어쌔신 크리드 살까 고민 중이에요. 내일 어쌔신 크리드 살까 고민 중이에요.
마법이 날 부른다.
캐리모등 랩보대 재밌지. 저 집 갔다 올게요. 집 가서 씨앗 뽑고. 데이즈 데드 아일랜드. 야, 근데 렉이 진짜 없어졌다. 진작 이 패치 좀 할걸. 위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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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위험해, 너 위험해. 잭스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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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잭스야. 좋았어. 안 죽었으면 됐어.
여기도 저기도
더 퍼스트. 네, 저도 더 퍼스트예요. <laughs> 더 퍼스트 렉이 좀 있어갖고.
정확하게.
레오나르도 다비치. 아, 씨, 졸라 아프네. 레오나르도 다비치 끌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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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캐틀, 와, 유혹하는 것 보소.
시간이 얼마가 걸리든지.
내가 캐틀이 와서 참는다.
금속은 살점보다 강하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잘 됐다. 어우,
마법이 날 부른다.
아, 진짜 내가 끌 수 있는 애들이 아니라서 진짜, 아, 돌겠네.
정신 집중.
유도 게임은 삼십오 개. 오, 레오나 끄더라고요. 씨에스 정리부터 해주시죠. 씨에스하고 싸우면 우리가 불리하기 때문에.
구르는 골렘은 녹이 슬지 않는다.
여기에 레오나하고 있을 것 같은데, 어? 위쪽에 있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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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정확하게.
응? 잠만. 나 뭐 한 거야? 나 뭐, 나 뭐 한 거지? 왜 공 쓰고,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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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중.
전마도 잡아. Double kill, double kill, double kill. 잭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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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잭스.
쥐도 새도 모르게.
<laughs> 잠깐만, 코그모 어디 갔어?
정확하게.
아씨, 망할. 안전하게 집 가야겠다. 아, 오늘은 맵, 오늘은 좀 템 좀 바꿔볼라 했는데 첫 템을 잘못 사가지고 원래 템으로 가야겠다. 물약 하나 뽑으면 되겠지?
골렘은 녹이 슬지 않는다. 마법이 날 부른다.
내 몰래 순진한 척하는 네 동공 난 네 맘대로 들었다가는 no go. Then not the logo.
시간이 얼마가 걸리든지.
미치게 만들어간 게 탑승한 롤러 coaster. Yeah,
아, 진짜 이거 이길 수 있을라나?
구르는 골렘은 녹이 슬지 않는다.
잭스가 보였던 것 같거든, 여기? 아니구나. 님 죄송, 님 죄송. 미아 못 쳤어요. 미아 못 쳤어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죄송해요. 죄송해요. <laughs> 미아 못 쳤어요. 제가 끌게요. 자, 아이고, 너, 넌 늦었어.
학살 중입니다.
이 새끼 어디가? 그렇지. 게이드. 전멸이 아깝지가 않아.
시간이 얼마가
좋았어, 빼야지, 빼야지, 빼야지. 안 빼, 안 빼, 안 빼? 안 빼? 오호, 그래. 너가 나랑 한번 뒤, 한번 떠보고 싶다는 거지? 트위치 오기 너무 늦었어. 아, 내가 mana가 없네. 좋았어. 이.
숨어 있는지 몰랐지?
적을 처
킬대 오졌다. <laughs>
내 압도적인 압치.
워잉님 보점. 보점 막아주시면 정말 감사하겠는데, 솔령은 되도록이면 안 하시는 걸 추천합니다만. 아무나 끌려, 아, 샹.
자, 내 냄새를 느껴라.
아, 큐 쿨이다 가지고 못 끌겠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솔령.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코그모 또 언제 지셨대? 레오나 몸팩이야, 근데. <clears throat> 딜도 없으면서.
적을 처치.
Double kill, double kill, 더블, 더블, double kill, double kill, double kill.
학살 중입니다.
Triple kill!
더블 킬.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레오나, 레, 럭스가 먹었네. 뭐 괜찮아. 더블 킬이니까.
위험해 지금
Bottom 맞고, 이 돈 모아가지고 다음 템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 신발 뽑아야지.
마법이 날 부른다.
호, 다음 템 뭐 살, 다음 템 뭐 살까 추천해봐요. 추천, 추천. 추천, 추천, 추천. <clears throat> 아프리카 방송 추천도 해주시고, 템 추천도 해주시고. <laughs> 아, 럭스 뻘궁인가요? 예, 쿨 짧다고 막, 막 싸대는 것도 썩 좋은 그건 아닌데 말이죠. 예, 캐틀이 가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코그모, 코그모 있으면 좀 위험한데. 아씨, 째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laughs>
흐르는 골렘은 녹이 슬지 않는다.
여기 와드 설치해야지. 안 해? 안 하면, 안 하면 후회할 건데? 안 하면 후회한다니까?
제압되었습니다.
아, 못 막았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적 더블 킬.
씨발, 일단 뛰어, 일단 뛰어, 일단 뛰어. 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일단 신발 완전히 풀로 뽑고. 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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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 못 팔지? 아, 씨. <laughs> 일단 이거 뽑고. 기다려봐요. 저기 에이피가 코그모, 코그모가 있으니까 이거, 이거 가, 그, 가져, 이름이 뭐였다? 솔라리 가져갈게요. 체력도 늘어나면서 에이디 방어력, 그, 바, 방어력은 말고 마법 저항이 올라가니까 이거 간 다음에 란두인 가면은 <laughs> 짱짱맨 십 탱, 십 탱. 안녕?
학살 중입니다.
어딜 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개쩔었다. 노래 버프. 랭게임 할 때 노래 틀고 게임해야겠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천칠백이십 원.
시간이 얼마가 걸리든지.
<laughs> 사 킬 이 대 육 어시. 나쁘지 않은 편이요. 일 킬 이 대 십이어시. 서포터들은 지금 최선을 다해주고 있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지금 왜 존냐 빠졌지? 그럼 살짝 위험해.
트리플 킬! 제압되었습니다.
자, 뛰어! 뛰어! 왜 뛰어! 왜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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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남이
어시. 이게 전설의 승천의 부적 어시. 승천 어시. 결. 너의 버프는 이 정도까지 받고. 빠! 크, 피 까는 것 봐. 자, 빼겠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끊어, 빼. 끊어? 끊어볼까? 아니야. 끄는 건 좀 아닌 것 같아. 하, 끄는 건 좀 아닌 것 같고, 미드, 미드 포탑이나. 초가스. 쿵! 자, 못 잡으면 병신.
학살 중입니다.
그렇지. 최소한 병신은 아니네.
시간이 얼마가 걸리든지.
빠! 우와, 야, 진짜 아프긴 아프구나. 아니, 잘 가. 못 살릴 것 같아.
제압되었습니다.
안 돼!
적에게 당했습니다. 적을 처
저게 날라올 줄 예상도 못했는데.
더블 킬.
<laughs> 어, 어, 오호.
적을 처치했습니다.
여기도, 여기도, 저기도.
일단 군단의 방패인가 이게? 어, 맞네. 군, 군방 뽑았고 방어력이 꽤 있으니까 이제 이 상태에서 마법정, 이 상태에서 이제 솔라리 뽑고 그 다음 란두인 뽑으면은 탱 되고, 거기에다 이제 워모그 뽑으면은 체력까지 만땅으로 모든 걸 다 채울 수 있어. 그리고 가엔, 가엔 또 하나 감아주면은 몹시 좋, 엄청 좋을 것 같고. 초가스 주문력 오. 오. 안 뺄 거? 안 뺄 거면 끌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디 갔대? 아, 에스. 아무나 끌려? 그렇지, 아무나 끌리지.
고마울 것까지야.
아, 까비. 코그모가 졸로 가네. 그게 별로 좋, 좋지 않은 선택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못 본 걸로. <laughs> 못 본 걸로. 아니, 아니요, 따라간 저도 장애였어요. <laughs> 못 본 걸로, 여러분들. 럭스 죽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Bottom, bottom 씨에스 정리. Bottom 씨에스 정리! 원딜씨, 드시러 가시죠. 잭스가 있으니까 바론 warding 한번 해볼까? 핑와 살거야. 잭스가 딜탱이 알고 올, 올데이네. 오, 리, 꽥, 꽥, 님 어서오세요.
오케이, 그렇지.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아, 까비. 오케이, 오. 잘했다. 이거 진짜 잘했다. 내 어시, 내 어시, 내 어시. 아, 왜 내 어시가 없지? 몸대고 부숴? 부숴? 아, 실수 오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더블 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내 어시 늘어난 소리가 난다.
쥐도 새도 모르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십육 어시. 아, 서포터는 진짜 이게 완벽한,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죄송. <laughs> 뺄까? 뺄까 잘라. 한 명 자를까? 추천 진짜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유튜브 하고 있으니까 유튜브 구독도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처치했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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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판단력이 흐려졌어. 자, 다시 정신 차리고, 마우스에, 마우스에 손 잡고, 그랩! <clears throat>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 이제 되네. 노래 버프가 없었어.
제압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여러분들 십팔 어시 개꿀 아닙니까 이거?
제압되었습니다. 전설의
이까지 거고 전면 써주지 뭐. 이 정도면 블츠 잘하지 않나? 어시 일인지 이인지 한번 볼까?
어시스트. 아, 망할 개. 아, 럭스. 아, 공동 일 등. 잘했어.